안녕하십니까. 과수원 가는 길입니다. 자, 어젯밤에는 어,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그동안 이 어, 샤인머스켓 묘목을 심어 놓고 어, 바로 이 물을 주지 못해서 어, 상당히 예, 마음을 졸였었습니다. 어, 가까스로 급한 대로 어, 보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점조호스를 깔고 어, 겨우 물을 줘서 이렇게 어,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어저께 내린 비는 아, 아주 적당하게 이렇게 내린 것 같습니다. 이 넓은 밭에다가 물을 이 정도로 촉촉히 주려면은 상당한 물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또 실을 따라 때를 따라 이렇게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단비를 먹은 샤인머스켓 묘목이 눈을 틔우고 싹이 나고 있습니다. 자, 뭐 이제 많이 자란 곳은 제법 어, 잎사귀가 돋을 정도로 어, 많이 자란 것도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잎사귀가 이렇게 하나씩 보이죠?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싹이 트고 어, 샤인머스켓 묘목이 예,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나무 옆에다가 파이프 꺾은 것을 이렇게 하나씩 갖다 놨는데요. 이게 뭐를 하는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일 차 유인선 어, 이 가는 철사 보이시죠? 일 차 유인선을 어, 모두 이렇게 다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제 이 묘목에서 어, 싹이 나서 이 새순이 자라게 되면은 이 땅에서부터 이 땅에서부터 이렇게 쭉 키워 올릴 겁니다. 이 철사 일 번 유인선 있는 데까지, 일 번 유인선 있는 데까지 키워 올린 다음에 어, 꺾어서 어, 한쪽으로 가게 되죠. 어, 양쪽으로 T자로 갈 수도 있고 기역자로 갈 수도 있고요. 꺾어 올린 다음에 이 일 차 유인선을 따라서 어, 유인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이제 결과지, 포도가 달리는 가지를 받아내서 내년에는 어, 맛있는 샤인머스켓 어, 포도를 어, 이렇게 에, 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이 일 차 유인선에서부터 어, 가지가 양쪽으로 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왼쪽 파이프와 오른쪽 파이프 간격이 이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로 어, 시설을 하였습니다. 이 점 칠 미터로 시설을 했는데, 에, 이 묘목이 일 차 유인선까지 와서 일 차 유인선에서 기역자로 꺾어서 여기서부터는 어, 지금 보이는 방향대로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나오는 어, 결과지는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 눈에서 나오는 결과지는 왼쪽 방향으로 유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한 개를 시범적으로 이렇게 에, 설치를 했는데요. 이것이 어, 일명, 일명 우리들이 말하는 까치발. 예, 그러면은 어, 묘목이 요 철사, 철사 유인선까지 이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쯤에, 여기쯤에 철사를 또 맵니다. 여기쯤에 철사를 매고 또 여기에, 여기에 매고 또 여기 매고 이렇게 해서 어, 가지를, 어, 결과지를 왼쪽 오른쪽으로 유인을 하기 위해서 시설을 합니다. 자, 그 시설을 하는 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어, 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이 포도대학, 포도대학에서 어, 사용하는 교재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 파이프에서 여기 파이프까지가 이 점 칠 미터 되, 되죠. 이 점 칠 미터. 그래서 어, 까치발을 위에 여기 까치발을 여기 설치를 하는데요. 이 기둥에서부터 자 오십 센티미터, 또 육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둥에서 오십 센티미터 띄워서, 어, 유인선을 매고요. 또 육십 센티미터 띄워서 유인선을 매고요. 이렇게 양쪽에서 하면은 가운데가 육십 센티미터, 어, 가운데가 오십 센티미터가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에, 그 시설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까치발을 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묘목은 이렇게 키울 겁니다. 지금 여 땅에서부터, 어, 일 미터 사십에서 일 미터 오십 정도를 키워 올려서 한쪽으로 꺾어서, 어, 요 부위에서, 어, 결과지가 나오면은 이 결과지를, 어, 받아내는, 어, 그런 그 유인선을 지금 설치하기 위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가을이 되면은, 어, 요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 아, 왼쪽에서 나오고 오른쪽에서 나오고 해서 결과지가 이렇게 하늘을 콱 덮었죠. 자, 이런 사진의 모습이, 예, 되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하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작업을 작업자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 있는데요. 저는 이, 에, V자형 파이프를 만들기 위해서 자, 이렇게 파이프를 두 개를, 어, 연결을 해서 거기에 대고 이 파이프를 꺾겠습니다. 자, 이렇게 꺾어서 다시 한번 하면은, 자, 이렇게 V자형, V자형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꺾어서 자, 이렇게 V자형, V자형 파이프가 됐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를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에 마킹을 하고요. 양쪽에 오십 센티미터 마킹을 하고 오십에서 자, 육십 센티미터 마킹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V자, 어, 꺾어 놓은 걸 매달면 됩니다. 자, 이제, 에, 설치를 할 텐데요. 어, 요것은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용, 어, 사십오 도, 어, 대각선용, 어, 부속입니다. 이 부속을 여기다 일단 이렇게 끼웁니다. 이쪽에 이렇게 끼워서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대각으로. 자, 요것은, 어, 파이프와 파이프를 묶을 수 있는 그런 부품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밀리미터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이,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를 연결하는 부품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를 걸고요. 자, 이렇게 픽스로, 픽스로 고정을 합니다. 네, 고정을 하고 이쪽도 자, 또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튼튼하게. 자, 일 번 유인줄, 이 번 유인줄, 삼 번 유인줄, 사 번 유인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아, 자, 이렇게 작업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작업을 연속해서 계속 할 거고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